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샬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님의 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온 것을 환영합니다. 응? 이게 무슨 소리지요? 아하! 생일 축하 노래네요. 우리 친구들 생일인가요? 아, 오늘이 바로 우리가 다니는 신안교회가 세워진 지 96년이 되는 것을 축하하는 날이래요. 우와, 우리 교회 엄청 오래되었네요. 지금까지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려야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앞으로 더 많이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를 위해 열심히 기도할 거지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예쁜 손 나와라. 짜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려요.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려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하루하루에 감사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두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영아부 친구들, 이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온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다 같이 찬양 속으로 슈!
어프 어프 치카치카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띠띠띠띠 빵빵빵빵 교회 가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찬양해요. 예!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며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아멘. 두 눈을 반짝, 두 귀는 쫑긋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말씀 속으로 슈.
나는 기도해요. 깜깜한 새벽이에요. 쉿! 예수님이 조용한 곳에서 아멘, 아멘 기도하고 계세요. 바스락, 바스락, 속닥속닥. 제자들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하자. 그래, 나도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싶어. 제자들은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고 제자들에게 오셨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말했어요. 예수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기도는 말을 많이 하거나 멋진 말을 하는 것이 아니란다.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궁금해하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룰루랄라, 찬양이가 집에서 놀고 있었어요. 꼬르륵, 찬양이 배에서 소리가 나요. 아빠, 배가 고파요. 찬양이가 아빠에게 말했어요. 찬양아, 뭐가 먹고 싶니? 아빠가 배가 고픈 찬양이에게 물었어요. 저는 물고기가 먹고 싶어요. 그래? 그럼 아빠가 맛있게 요리해줄게. 아빠는 사랑하는 찬양이를 위해 지글지글 가장 맛있는 물고기를 구웠어요. 짜잔! 맛있는 물고기가 완성되었어요. 냠냠 쩝쩝 맛있게 먹는 찬양이가 아빠에게 말했어요. 아빠, 정말 맛있어요. 사랑해요. 아빠가 웃으며 말했어요. 아빠는 우리 찬양이를 정말 사랑한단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신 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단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좋은 것만 주고자 하신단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단다.
아하, 아하, 끄덕끄덕. 제자들은 예수님이 해주신 이야기를 마음에 꼭꼭 새겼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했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해요. 필요한 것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음식을 먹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아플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과 오손도손 이야기하는 기도를 다섯 손가락으로 배워볼까요? 자, 먼저 엄지손가락 큰 목소리로 따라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더 크게 하나님 아빠. 우리의 기도는 누가 들으시나요? 하나님이시죠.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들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하나님을 크게 부르는 거랍니다. 다음은 두 번째 검지 손가락. 감사드려요. 매일매일 우리에게 냠냠냠냠 맛있는 음식과 필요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거고요. 세 번째, 제일 긴 가운데 손가락. 용서해 주세요. 나의 죄, 나의 잘못을 하나님께 용서해 달라고 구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약지 손가락이에요. 크게 따라해 보세요. 도와주세요. 우리가 친구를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거고요. 마지막 새끼손가락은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큰 목소리로 따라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 잘했어요. 우리의 아빠, 아버지 되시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하나님 아빠 감사드려요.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우리의 부모님, 친구들, 선생님, 아픈 사람, 연약한 사람, 가난한 사람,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어요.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빠께 감사드리며 우리가 아프거나 건강할 때, 기쁘거나 슬플 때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다른 사람을 위해, 교회와 가정, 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을 만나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축하해주세요. 우리 영아부의 멋쟁이 친구 승우의 동생이 태어났어요. 아주 예쁜 은우 공주님이고요. 태어나자마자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기도를 엄청 많이 받은 하나님의 복덩이랍니다. 우리 은우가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서 지혜와 믿음이 잘 자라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축하드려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하나님께 소근소근소근 소근소근소근 열심히 대화하다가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